신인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늘궁에 오신 여러분에게 네 배를 드리겠습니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늘 강연에 참석한 사람과 강연비를 내고도 참석하지 못한 사람과 그의 가족과 조상에게 레벨 4천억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늘 강연을 유튜브로 보는 사람과 그의 가족과 조상에게 레벨 700억무 들어가라. 이어서 여러분들이 몸을 풀면서 함께하는 시간, 하늘궁 홍보 노래 시간입니다. 첫 번째 가수 여전히 김지연 가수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어서 나오세요. 백궁정거장.
정거장 정거장 하늘궁은 백궁 정거장 하늘에 천신이 내려 좌정하고 계시네. 비파와 거문고 황제 출생 기뻐하고 만명의 장군을 호령하고 통솔하시네. 용이 너네 너네 용이 너네 너네 여의주를 물고서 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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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오르네 용이 날아오르네. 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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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단 꽃이 피네 활짝 피었네. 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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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닭이 알을 품고 있네. 아, 하늘궁은 지상에 백궁정거장 성산성지 우명지.
소름 소리가 울려 퍼질 때에 백궁 본향으로 선택된 우리 인도하는 백궁 정거장. 정거장 정거장 하늘궁은 백궁 정거장 하늘에 전신이 내려 좌정하고 계시네. 용이 노네 노네 용이 노네 노네 여의주를 물고서 거북 거북 거북이 금덩이가 하늘에서 내려와 십자나무 도통한 자가 함께 있네. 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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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황새가 알을 품고 있네. 아, 하늘궁은 지상에 백궁정거장 성산성지 우명지 소름 소리가 울려 퍼질 때에 백궁 본향으로 선택된 우리 인도하는 백궁정거장 백궁정거장.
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잘 들었습니다. 아, 하얀 그 옷에다가 붉은 벨트가 참 잘 어울리네요. 흰 옷에는 검정 것과 이렇게 대치되는 것도 모양이 있는데 오늘은 선녀 복장을 한 세 분이 오셔가지고 나는 나무꾼이 되고 싶은 심정입니다. <laughs> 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방금 노래한 김지연 가수와 댄싱팀의 가족과 조상, 그리고 이곳에 참석하여 노래를 듣는 사람과 그의 가족과 조상에게 2천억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튜브로 노래를 들은 사람과 그의 가족과 조상에게 레벨 500억무 들어가라!